요거는 이제 좀 쉬운 거지. 무슨 운동? 하키. 하키와 뭐?
농구.
하키와 뭐?
스케이트?
하키와 스키트. 하키와 뭐의 하키에 영향을 주는 게 뭐야?
얼음?
기후. 기후가 하키에 영향을 준다. 좋은 영향이래, 안 좋은 영향이래? 안 좋은 영향이지. 자, 물이 얼어야 씨, 운동을 할 수 있는데 도저히 운동이 안 되는 거야. 얼질 않아. 왜? 지구 온난화 때문에. 자, 그러면 시골 촌에, 더 추운 시골 촌에 있는 애들이 하키를 못할까? 아니면 더 따뜻하고 이렇게 좀 그런 도시에 있는 애들이 하키를 못할까?
도시에 있는 동타죠.
도시가 못하겠지. 누가 더 못할까? 시골? 시골. 야, 너 혼자 왜 도시냐?
뭐 그래도
반전이 있지?
뭐 링크장 뭐 그런 거요?
그래, 그걸 생각을 해야지, 멍청아. 네가 지금 시골에다가 링크장을 지었어. 다 녹는다고. 너는 어떻게 되겠어, 결과가?
아,
<laughs> 망했지? 근데 도시에 날도 따뜻하고 막 다 녹아버렸는데 갈 데가 없어, 하키. 그러면 링크장을 지었고 인원도 많고 돈도 있어. 바글바글 하겠지. 자리가 없어. 그렇게. 자, 그런 얘기야. 이게 운동선수를 athlete라지. athletic은 이제 운동의 말이야. 자, 운동의 성과는 유일한 영향력을 미치는 게 아니다. 운동을 잘 해가지고 그게 이제 어떤 영향력을 미치는데 그것만 유일한 게 아니라는 거지. 기후변화가 스포츠에 미치는 이제 영향인데, 자, 기후변화가 스포츠에 미칠 거 아니야. 여기도 on을 꼭 써야겠지. 그래서 have impact on 해야지. 어디에 영향 미친다니까 on까지 써야지. 자, 기후가 스포츠에 미치는 유일한 영향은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운동 성과가 이제 좋고 나쁠 수 있는데 기후가 스포츠에 미치는 게 유일하지는 않다. 그럼 뭐가 있을까? 자, 하키 같은 거에 영향을 미치는 거. 하키에 미치는 영향은 이건 또 뭐지?
NHL요?
Have, NHL이 뭐야?
미국이랑 캐나다에서 대회요.
좀 많아. 그렇지. 이건 뭐야? National Hockey League지. 농구는
NBA,
National Basketball Association. 야구는
MLB.
Major League Baseball. 와, 나 존나 잘 알지? 또
이 축구는 뭐예요, 근데?
미식축구 뭐라고 그래? National Football League 이렇게 쓰지.
NFL?
이게 뭐 다 뭐 이게 좀 조금씩 달라. 그렇지? 우리는 뭐라고 그러지?
KBL?
K Korean Baseball
뭐 KBO요?
Organization 이렇게. 영어만 알면 다 돼. 이게 뭐 좀 이렇게 좀 용어들이 조금씩 달라. 자, 아무튼 이 NHL이야. 이건 좀 추운 동네 애들, 막 캐나다나 뭐 미국 저쪽 애들, 온타리오 쪽에 있는 애들이 많이 하는 거지. Have 목적어 보어인데 원래 뭐 하게 하다 이런 말인데, 그래서 여기 동사 원형을 써야 되는데 이 관계가 수동일 적에는 과거 분사를 써야 돼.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뭐가 걱정되도록 시켰다 이 말이 돼. 그래서 기후에 미치는 하키의 영향이, 하키에 미치는 영향이 이 리그를 염려되도록 했는데, 자, 전통적으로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보면 많은 Canadian들이 하키를 배워. 어디서? 언 연못 같은 데서 스케이트 타면서 겨울 동안 이렇게 됐어. 그 다음에 이제 어디로 가? 이리로 가지. 하지만 안 좋은 일이지. 온도가 올라가면서, 자, raise, rise 구분해야 되겠지. 이거는 올리다 타동사, 이거는 올라가다 자동사. 그래서 얘를 써야 되고 얘를 쓰면 안 돼. 그래서 온도가 전 세계적으로 올라가면서 연못은인데 이 동사 찾아봐. 어디 있어? 이게 동사지? 여기서 이렇게 끌어줘. 얘는 이렇게 꾸며줘. 한때는 적탕, 여기에 적합했던 그 연못이 하키에 얼어서 더 이상은 충분한 얼음이 없다. 이거를 지탱해 줄. 그러면은 이런 상황에서는 하키하다가 어떤 일이 생기겠어?
맞아.
뭘로 바뀌어?
물로.
그 물에서 하는 거 뭐지 이거? 그 물에서 막 공 던지고 막 이런 거 있죠.
수구요?
수구로 바뀌는 거야 이제. 수구로 바뀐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떤 연못들을 아예 얼지도 않고, 그리고 여기는 강조지. 정말 어는, 진짜 어는 그런 연못들은 이것을 충분히 유지를 하네. 게임을 하기 위해서 충분히 유지를 하는데 단 조건은 뭐야? 더 짧은 기간 동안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야. 진짜 추운 것은 얼긴 어는데 옛날보다는 더 한번 두 달이 한 달로, 한 달이 보름으로 됐다. 자, 이제는 어디로 가?
이 의미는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얼지도 않고 얼어봤자 잠깐 얼고 하는 이런 의미는 이런 어린애들이 덜 접근할 수 있고 기회가 있다는 거지. 배우고 할 수 있는 야외에서. 그래서 이거는 뭘로 바뀌어진다, 번역된다, 환산된다, 바뀌어진다. 더 적은 플레이어가 생기고 훨씬 더 적은 팬이 생긴다. 더욱이 하면서 좋은 말 나올까 안 좋은 말 나올까 시연아? 안 좋은 말 나오지. 이 애들, 이거를 배우고 있는 이 애들은 어쩔 수 없이 뭐 하다지? 그렇게 할 것인데 어디서 할 수밖에 없어? 실내 어디에서? 경기장. 자, venue는 단어가 뭘까 뜻이? 장소란 뜻이야. 그러니까 실내 장소에서 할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콤마 있으니까 that은 안 되고 which 그 장소들은 하니까 복수니까 are를 써야 된다. is를 쓰면 안 되겠지. 그리고 이런 것들은 훨씬 더 비싸고 옛날에는 공짜였지. 연못의 주인이 어디 있어? 강의 주인이 어디 있어? 그런데 이제는 비싸지는 거고 더 힘들어진다는 거야. 접근하기에. 언제보다? 전통 플레이 할 때보다. 그리고 절로 가서 그래서 자, 그러면은 우진아 어떻게 끝이 나겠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뒤에는 어떤 내용이 나오겠어?
뭐 연못은 그 도시에서 하는 게 더 많이 사용 이용한다. 뭐 그런 게 나왔어요.
아, 그렇게만 나와? 시는 어떻게 나와야 될까? 이거는 기후가 스포츠에 악영향을 주고 있다. 이런 얘기로 끝이 나야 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끝나겠어?
기후로 하면
그러니까 기후 얘기 어떻게 해?
높아지면 좀 실내에서 할 수밖에.
너희들은 글 쓰지 말아야겠지? 자, 어떻게 결론이 나나 보자. 그래서 훨씬 더 힘들어지고 있다. 결국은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되다 보니까는 하키라는 종목이 점점 하기가 힘들어지고 앞으로 미래가 어두워지고 있다. 기후변화가 이렇게 스포츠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심각할 수도 있다. 이렇게 끝나야 되겠지. 그래서 훨씬 더 힘들어지고 한다. 뭐 하는 게 힘들어지지? 배우는 게 힘들어지는 거지. 이게 진짜 주어야. 이게 가짜 주어야. 그리고 for of부터 이만큼이 다 주어야. 의미상의 주어. 그러니까 배우는 게 힘들어진다. 얘네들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재능 있는 플레이어들이지. 시골 지역에서 자라는 하니까 ing. 그리고 가난한 가정에서 자라는 애들이. 돈도 없고 그러니까 뭐 하는 거? 이 스포츠를 하는 건데 전문 프로 수준에서 하는 게 힘들어진다. 그러면은 이것은 turn A into B, A를 B로 바꾸다지. 하키를 어떤 스포츠로 바꾼다? 전반적으로 접근이 불가능하겠다. 누구에 의해서는 접근이 불가능한 거야?
경제적으로 힘든 아이, 시골에 자란 아이지. 그래서 경제적으로 불이익을 받는 아이들에 의해서 이렇게 되겠지.
하키가 돈이 많이 들긴 하죠.
응?
하키가 돈이 많이 들긴 하죠.